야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나만 믿어. 내가 필살의 귀여움을 보여줄 테니까. 나한테 진짜 반하지 마. 응, 나였점. 안녕? 인사할게. 준혁 오빠 여자친구 송파고 1학년이야. 오빠, 정음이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정음이 띠드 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두 장. 아, 얼른요. 오빠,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친 거야? 정음이 삐짐. 흥, 힝. 뭐? 너 지금 뭐라 그랬죠? 정음이 찌끔 화날라 그러는데? 왜? 나 때릴 거야? 간다, 간다, 간다. 너 완전 잘했지? 그치? 왜? 완전 귀엽기만 하구만. 완전 귀엽지 않았어? 이제 확실하게 누나라고 불러. 누나, 누나.